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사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남서향으로 지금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온 현장입니다. 자, 무입주로도 가능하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변의 생활 환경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주부분들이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시는 그런 구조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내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현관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 있고, 가운데는 스타일링 체크하시라고 거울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문 이렇게 딱 닫고 들어와서 내부를 보면요, 이렇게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 바로 좌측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사이즈 그냥 기본적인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샤워부스 코너 선반 되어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분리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주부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구조로 볼 수 있고, 채광도 막힘이 없이 잘 들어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 각 방과 거실 띄워드리니까 고객님들이 보시면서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파는 한 삼 인용 정도 다 들어가는 사이즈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아트월을 마감해 놨습니다. 자, 티비 한 칠십오 인치 정도 놓으시면 딱 알맞는 구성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식사하실 때 일반적인 식탁 의자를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좀 약간 넓게 되어 있고, 이쪽 보시면은 주방 창문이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 있어서 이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고요. 바로 이제 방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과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안방도 똑같이 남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도 한번 보시면은 한 열 자, 열한 자 정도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쪽 안쪽에 부부 욕실도 나와 있습니다. 코너 선반 되어 있고, 젠다이 시공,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그 위쪽으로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갈 건데요. 두 번째 방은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열 자, 여덟 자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 이렇게 앞쪽에 방 베란다가 있어요. 방 베란다 보시면은 보일러는 일 등급. 자, 이쪽에 수전 하나 있고 이쪽에도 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 침실로 따로 꾸며 놓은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사이즈 자체도 작지 않게 넉넉하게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무입주로 가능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분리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남성의 거실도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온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우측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직접 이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